안녕하세요. 부자아빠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기업의 숨은 의도를 찾아내서 투자 대박으로 연결되는, 직결되는 숨어있는 숫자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원래는 숫자와 함께 보여드리는 게 더 좋겠지만 그러한 시스템은 아직 저의 구독자가 아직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설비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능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과거에는 국내 주식에만 투자가 가능했던 것이 이제는 해외 주식에도 투자가 가능하죠. 직접 투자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증권사에 가서 또는 모바일에서 계좌를 개설하면 미국, 일본, 중국 어디든 그 외에 다양한 나라에서 상장된 기업들을 우리들은 직접 주식을 투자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나라별로 회계 기준이 다르다면 중국에 투자하기 위해서 중국 회계 기준을 따로 공부해야 하는 상황이 오겠죠. 그래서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IFRS 국제회계 기준입니다. 이거는 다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에 국제회계 기준 IFRS가 도입되면서 생겨난 몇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연결 재무제표를 기본으로 한다는 것, 그리고 주석 공시가 많아지고 공정가치의 적용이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투자자 입장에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영업이익의 계산 방식이 회사마다 다르다는 것인데요. 고수분들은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 입장에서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중에 당연히 영업이익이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 이유는 영업이익이 지속 가능성이 높아서 미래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영업 외 수익이나 비용에는 일회성 항목이 있습니다. 회사가 보유 중이던 토지를 처분하면 토지 처분 손익이 발생하죠. 하지만 회사의 업종이 부동산 매매업이 아니라면 계속적으로 발생할 수익이 아닙니다. 이런 걸 일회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는 환율이 변동하면 외화 환산 손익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올해 이익이 났다고 해서 앞으로 계속 이익이 날 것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겠죠. 주가는 미래를 반영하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일회성 손익을 제외한 영업이익에 관심을 두는 것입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단기 순손실이 아닌 영업손실의 지속 때문에 관리 종목 편입 또는 코스닥 상장 폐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부금은 영업 외 비용으로 대부분 규정하지만 요즘은 사회적 기업이라고 해서 착한 기업이 되려고 기부금을 좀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착한 기업이 되면 회사에 좋은 영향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매출도 이익도 생기겠죠. 그렇다면 이것은 영업비용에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로 인해서 기부금으로 인해서 회사가 좋아지는 거니까. 이러한 기부금이 영업비용인지 영업외 비용인지 회사가 투자자들에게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IFRS에서는 영업이익의 계산 방식을 회사가 직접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숨겨진 회사의 의도를 알려면 매출액, 매출원가, 매출총이익, 판매비와 관리비, 기타 영업수익, 기타 영업비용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2년 전, 1년 전, 올해 등을 비교해 보면 일회성 수익인지 계속성 수익인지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조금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실 수 있어요. 또한 이러한 영업수익을 내려는 상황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였는데 3년 연속 계속되면 4년도에는 영업이익을 내야만 관리 종목에 편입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플러스를 시켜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 회사의 땅을 팔거나 무형자산인 특허권을 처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땅은 크게 차이가 안 나지만 무형자산인 특허권은 장부 금액과 처분 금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요게 약간 숨어 있는 거예요. 만약 장부 금액이 A 회사의 특허권이 장부 금액 1,000만 원인데 특허권을 B 회사에 넘깁니다. 그런데 10억을 받고 팔았다면 와, 굉장히 이익을 많이 낸 거잖아요. 좋은 거죠. 자, 이러한 것은 재무제표 주석에 있는 특수관계자의 거래 항목에 쓰여 있습니다. 자, 이럴 때 B 회사가 특허권을 왜 샀는지 체크해 봐야 됩니다. 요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 정말 B 회사가 특허권을 사용하려는 것인지 아니면 제3자에게 특허권 사용 수익을 얻으려는 것인지, 다시금 다른 회사에 돈을 받고 파는 것인지 이유와 금액을 다시 한번 체크해 봐야 됩니다. 이것처럼 기업들 간의 거래로 인해서 투자자들의 눈속임으로 투자를 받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회사들 간에 잠시 편법을 사용하는 것인지 진짜인지 투자자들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투자자가 재무제표를 볼 줄 안다면 당하는 투자자는 없겠죠. 국제 뉴스도 많이 보셔야겠지만 그 외에 이 회사가 잘해왔는지 아닌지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들 계속 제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모든 영상들이 대부분 그런 거예요. 당하지 마라 라는 영상들입니다. 대부분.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투자 확신을 갖기 위한 증거를 투자자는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증거가 아닌 주변 정황을 유추함으로 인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방법, 정황, 주변 정황을 유추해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